안녕하세요 구독자 여러분. 네, 아주 기분 좋은 소식이 하나 올라왔습니다. 예, 제가 빠르게 정리를 하는데 뭐 저희 구독자님 가운데 공식 팬카페에 들어가시지 못하신 분들도 계시기 때문에 요 얘기는 제가 전해드려야 될 것 같습니다. 자, 우선은 아시죠? 우리 임영웅님의 캐릭터콘 2 버전이 곧 나온다고 합니다. 여기 나와 있듯이 10월 29일, 10월 29일, 예, 내일 모레네요. 네, 우리 영웅님의 캐릭터콘2 버전이 출시가 된다라고 합니다. 예, 오늘 공식 팬카페인 영웅시대에 올라온 내용을 보면은 이런 내용인데요. 네. 자, 보시다시피 안녕하세요, 물고기 뮤직입니다. 아티스트 임영웅의 캐릭터 이모티콘 영웅이의 캐릭터콘2 출시를 안내해드립니다. 10월 29일 그러니까 수요일 날 오전 10시에 카카오톡 이모티콘 스토어에서 만나볼 수 있다라고 합니다. 근데 거기 이 공식 팬카페에 들어가 보니까 이런 이 예고된 영상이 11초짜리가 있습니다. 11초짜리를 제가 보니까 이렇게 나와 있습니다. 영웅이의 캐릭터콘2 출시 2025년 10월 29일 수요일 오전 10시에 나오는데 대략 네 가지가 먼저 선을 보였습니다. 맨 위에 게 잘 안 보이는데요. 얼씨구, 그 다음에 내가 응원해, 그 다음에 나만 믿어, 마지막에 최고. 요 네 가지가 우선 나왔습니다. 그리고 캐릭터콘 출시 10월 29일 수요일 10시 행복한 하루 되세요 라고 해서 보내줬습니다. 자, 여러분 아시죠? 많은 분들이 지금 임영웅 캐릭터콘 1을 지금 쓰고 있잖아요. 건행, 좋지, 가야지, 트에헤헤, 웅모닝, 이겨내, 잘했어, 축하해, 또 사랑해, 심쿵, 감사합니다, 짝짝짝짝, 집중, 네, 아니요, 충성. 그 다음에 요 밑에 우리 슬픈 표정, 흥치뽕, 미안해, 토닥토닥, 호호호 요런 게 나왔는데 요거에 이어서 두 번째 버전이 나온다는 겁니다. 와, 이렇게 되면은 이제 영웅님의 이 이모티콘으로 모든 표현을 다 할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렇죠? 네, 사실 임영웅님 공식 캐릭터로 그동안에 이제 이모티콘도 나왔었죠. 또 인형도 나왔죠. 우리 영웅이 인형 나왔고, 그 다음에 피규어로도 나왔습니다.
이번에 다시 임영웅 공식 캐릭터로 이모티콘 2가 나오면은 또 다양하게 우리 팬님들로부터 사랑받지 않을까 싶습니다. 얼씨구, 내가 응원해, 이런 네 가지가 나왔지만은 아마 우리가 첫 번째 나왔던 거 있죠? 여기에 조금 부족했던 부분들을 좀 더 보완돼서 다양하게 써먹을 수 있는, 그래서 우리가 SNS를 통해서 우리 영웅님 팬들이 쓰는 이모티콘을 다양하게 갖춰주지 않나 싶어요. 관련되는 기사도 막 올라왔습니다. 여기 보시다시피 스포츠월드라는 매체에서 빠르게 얘기를 했네요. 영웅이와 행복한 하루, 임영웅 캐릭터콘 29일 새 버전이 출시된다. 이런 얘기입니다. 이러면 또 많은 분들이 그거 어디서 사는 거야 하시는 분들이 계실 거예요. 아, 맞습니다. 어디서 사는지 궁금하시죠? 여기 나와 있긴 합니다만은 다시 보면은요, 이 캐릭터콘 구입은 카카오톡 있죠. 카카오톡에서 이모티콘 스토어라고 있어요. 이모티콘 스토어에서 다운 받으시면은 쓸 수가 있습니다. 아마 보통 몇천 원 단위에서 보통 구입을 하거든요. 네, 뭐 일부 버전은 네, 뭐 그렇게 비싸진 않습니다. 몇천 원 단위에서 구입을 하면은 1년 내내 써도 사용할 수가 있기 때문에 아마 많은 팬분들이 앞으로는 이것으로 인사하지 않을까 싶습니다. 저는 사실 네, 우리 구독자님들이 뭐 보내주시면은 제가 주로 쓰는 게 여기 감사합니다가 있습니다. 여기 네, 여기 있네. 여기 세 번째 감사합니다 있고, 그 다음에 건행 있고, 저희 구독자님의 또 한 분은 늘 아침마다 저한테 웅모닝을 보내주십니다. 웅모닝. <laughs> 웅모닝. 가끔은 심쿵도 보내주시고요. 그렇죠. 네. 요렇게 사용하는 겁니다. 친구들한테 쓸 때, 또 부모님한테 쓸 때, 뭐 다양하게 쓸 수가 있고요. 저도 우리 단톡방에서 다른 우리 직장 동료들, 예전 직장 동료들, 이분들한테 영웅님의 요런 걸 보내면은 너무 재밌어 합니다. 그리고 아, 저분이 임영웅 이 팬투버였지, 요걸 이제 알게 되는 거죠. 우리 59tv 구독자님들도 네, 아마 기다렸을지도 몰라요. 왜냐하면은 여기에 조금 더 부족함이 있었을 것 같다 했는데 아니나 다를까 우리 소속사에서 이렇게 만들어냈습니다. 최고, 당신이 최고라는 표현이죠. 그 다음에 나만 믿어. 그 다음에 내가 응원할게. 그렇죠. 그 다음에 요즘 제일 유명한 얼씨구, 얼씨구, 절씨구, 지화자, 좋다 하는 거 있지 않습니까? 그것도 사용할 수가 있다라고 합니다.
자, 젊은할배 59TV, 네, 이렇게 빠르게 여러분들한테 또 즐거운 소식을 전하게 돼서 저도 너무 기분이 좋습니다. 네. 자, 오늘도 행복하시고요. 오후에는 제가 오늘 보니까 우주한 기자님이 아주 재밌는 기사를 하나 썼더라고요. 제가 요것을 잘 설명을 한번 여러분들한테 드려볼까 합니다. 와, 우리 우주한 기자님은 늘 보면 기사가 좀 더 철학적이고 그러면서도 책을 많이 읽고 그 읽은 책에서 좋은 문장을 따다가 기사를 쓰는데 공감이 팍팍 되는 거예요. 아, 그거는 좀만 기다리시면은 제가 오후에 잘 읽어드리도록 노력을 하겠습니다. 여기까지 할까요? 네, 오늘도 행복하시고요. 건행하시기 바랍니다. 건행!